안녕하세요. 5월 14일 주일 저녁예배 시간입니다. 이 시간 사도행전 20장 1절부터 12절까지 말씀을 통하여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말씀을 제가 봉독합니다. 소요가 그침에 바울이 제자들을 불러 권한 후에 작별하고 떠나 마게도냐로 가니라. 그 지경으로 다녀가며 여러 말로 제자들에게 권하고 헬라에 이르러 거기 석 달을 있다가 배 타고 수리아로 가고자 할 그때에 유대인들이 자기를 해하려고 공모함으로 마게도냐로 다녀 돌아가기를 작정하니 아시아까지 함께 가는 자는 베레아 사람 부로의 아들 소바도와 데살로니가 사람 아리스다고와 세군도와 더베 사람 가이오와 및 디모데와 아시아 사람 두기고와 드로비모라. 그들은 먼저 가서 드로아에서 우리를 기다리더라. 우리는 무교절 후에 빌립보에서 배로 떠나 닷새 만에 드로아에 있는 그들에게 가서 이레를 머무니라. 안식 후 첫날에 우리가 떡을 떼려 하여 모였더니 바울이 이튿날 떠나고자 하여 저희에게 강론할 새 말을 밤중까지 계속하매 우리의 모인 윗다락에 등불을 많이 켰는데 유두고라 하는 청년이 창에 걸터 앉았다가 깊이 졸더니 바울이 강론하기를 더 오래 하매 졸음을 이기지 못하여 3층 누에서 떨어지거늘 일으켜보니 죽었는지라. 바울이 내려가서 그 위에 엎드려 그 몸을 안고 말하되 떠들지 말라, 생명이 저에게 있다 하고 올라가 떡을 떼어 먹고 오랫동안 곧 날이 새기까지 이야기하고 떠나니라. 사람들이 살아난 아이를 데리고 와서 위로를 적지 않게 받았더라. 아멘. 오늘 본문 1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소요가 그침에 바울이 제자들을 불러 권한 후에 작별하고 떠나 마게도냐로 갔다. 에베소에서 있었던 사건 우리 지난 시간에 살폈습니다. 아데미 그 여신을 섬기는 그 전각, 그 신전 같은 것이죠. 그것의 모형을 팔던 사람들이 계속해서 바울이 증거하는 복음이 확산되고 나니까 점점 그 우상을 섬기던 이 사람들이, 이방신 섬기던 사람들이 주 안으로 돌아오게 됐고 또 복음을 믿게 됐고 자연히 그들이 하고 있는 어떤 그들의 영업이 잘 안 된 거예요. 그것 때문에 큰 소요가 나서 바울의 어떤 신변의 위협을 당하고 또 어떤 그리스도인들도 역시 마찬가지로 위험을 당했을 때 그 당시 그 지역 서기였던 사람이 모든 것을 진정시키고 안돈해서 모든 것을 정리한 다음에 바울은 여기 더 있는 것이 자기 자신뿐 아니라 에베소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에게도 유익이 안 되겠다 싶어서 이제 그곳을 떠나기로 작정을 합니다. 근데 바울이 이제 바로 그 일이 있은 다음에 바로 가게 되면 마치 도망간 것 같이 여겨지지 않겠어요? 그래서 제자들을 따로 불러서 그들을 충분히 권면하고 또 왜 자기가 이것을 떠나야 되는 건지를 충분히 이해를 시킨 다음에 또 그들에게 이 복음에, 자기는 떠나지만 이 복음의 확산, 그리스도의 증인되는 삶은 온전히 감당해달라고 부탁을 하고 이제 마게도냐로 가게 됩니다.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바울이 2차 전도 여행 때 아시아 지역에서 벗어나서 이제 지금 유럽 지역이죠. 그러니까 마게도냐 지역의 어떤 빌립보에 상륙한 다음에 두루두루 데살로니가부터 시작해서 또 이 고린도까지 이어지게 되고, 그래서 이제 그 마게도냐라는 그 지역이 있고 밑에 고린도는 이제 이후에 이제 그 헬라라고 해서 그 지금 그리스 그 지역이 되는 것이죠. 이게 구분이 되어 있긴 했지만 어쨌든 그 마게도냐로 이제 가게 됩니다. 이렇게 떠났을 때 그 바울은 에베소에서 이제 드로아로 향하는 그 무역선을 탔으리라고 생각합니다. 드로아는 어디입니까? 바울이 2차 전도 여행 때 그 지금 말하면 소아시아, 제일 서단 그쪽이죠. 지금은 터키 그 지역인데 거기서 드로아를 거쳐서 다시 본래 안디옥으로 돌아올 계획이었는데 성령께서 다시 돌아가는 것을 이제 계속 막으신 거예요. 그때 그 환상 중에 그 마게도냐 사람이 나타나서 우리를 도와달라는 이런 말을 한 것을 그는 들었죠. 그리고 간 것이 이제 빌립보 지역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바울이 에베소에서 그 드로아로, 그러니까 드로아도 역시 마찬가지 소아시아 지역이에요. 그리로 이제 가는 연안 무역선을 탔을 것이라고 이제 우리가 예상을 합니다. 왜냐하면 그 바울이 이전에 고린도의 복음을 증거하고 거기 떠난 다음에 고린도 교회에 심상치 않은 그 사태가 있다는 것을 알았고, 그래서 그것을 확인하기 위해서 디도를 보냈고, 그 디도를 드로아에서 만나서 이제 보고를 받으려고 했는데 여기서 그 디도를 만나지 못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드로아에서 복음을 전할 기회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고린도 교회에 대한 여러 가지 생각들 때문에 다시 이제 마게도냐로 건너가게 되죠. 이 아시아에서 유럽 지역으로 이제 건너가게 되죠. 그래서 2절 말씀 보니까 그 지경으로 다녀가며 여러 말로 제자들에게 권하고 헬라에 이르렀다. 그러니까 그 지경으로 다녀갔다는 것은 계속 그 이동하는 그 순간순간 그 지역마다 뭐 기회가 있으면 그들에게 이미 그리스도인 된 사람들에게 권면하고 또 용기를 주고 이제 헬라에 이르게 됩니다. 헬라는 지금 이제 그리스 지역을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아마 그 바울은 그렇게 다녀가면서 뭐 이 처음에 복음을 증거했던 그 빌립보라든지 데살로니가라든지 베레아의 그 공동체를 다시 방문했던 것으로 여겨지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그곳에서 석 달을 있게 됩니다. 거기서 이제 석 달을 이제 있게 된다고 이 본문의 말씀에 기록을 하고 있는데, 그것은 그 헬라, 지금 그 고린도가 포함된 그 아가야 지방이었어요. 그리고 실제로 바울이 그 석 달 동안 있었던 곳은 아가야의 수도 고린도였습니다. 그만큼 바울은 이 고린도 지역에 굉장히 많은 관심이 있었어요. 그리고 그 3개월 동안 있으면서 바울은 고린도에서 이제 가이오의 따뜻한 대접을 받고요. 로마서 16장에 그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기간에 바울은 로마서를 기록한 것으로 우리가 여겨집니다. 그리고 이제 이 로마서를 기록한 것은 로마에 있는 그 기독교인들에게 바울이 로마를 방문하고자 하는 그런 모든 계획, 그 의미 이런 것을 이야기하면서 다른 또 복음의 내용도 이제 전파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 3절 말씀 보니까 거기 석 달을 있다가 배 타고 수리아로 가려고 했어요. 수리아라는 것은 지금 시리아를 말합니다. 그 시리아, 그 바울이 그 예수님을 처음 만났던 그 다마스커스가 있는 그 지역을 말하고 있습니다. 수리아로 가려고 이제 계획을 세웠어요. 그럼 바로 이제 그 아가야 지방, 그 고린도 지역에서 배 타고 가게 되면 굉장히 이제 단거리를 빨리 갈 수가 있는 그런 것인데, 근데 어떤 문제가 발생을 했어요. 바울은 이제 그렇게 가려고 했던 것은 유월절 명절을 빨리 예루살렘에 가서 유월절 명절을 지내기 위해서, 그 명절이니까 그렇게 그 계획을 세우고 있었고, 또 그 당시에는 그 예루살렘으로 가고자 하는 많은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서 가려고 하는 그런 많은 사람들, 유대인들이 있었는데, 이때 이제 어떤 정보를 얻게 된 거예요. 바울이 그 배를 타고 간다. 그러면 여러분 그 배도 좁은데 거기서 바울을 죽이려고 하는 그런 것은 마음만 먹으면 충분히 가능한 그런 것이었죠. 그런데 바울이 거기서 이제 이 정보를 얻은 거예요. 그래서 3절에 거기 석 달을 있다가 배 타고 수리아로 가고자 할 그때에 유대인들이 자기를 해하고자 공모함으로, 그런 분명한 정보가 있었던 것입니다. 배에서 밀어서 바다로 추락시키면 누가 알겠습니까? 그게 그런 계획을 알고, 아, 이거 너무 위험하다 싶어서 다시 그러니까 그 에베소에서 드로아라는 곳에 갔다고 그랬어요. 드로아는 역시 소아시아 지역입니다. 바울이 2차 전도여행 때 그 드로아에 머물러서 다시 이제 원래 안디옥을 가려고 했는데 거기서 바로 이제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유럽으로 지역으로 가게 됐는데 그곳이 빌립보였고, 그 빌립보를 거쳐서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데살로니가, 베레아 이 지역을 쭉 해서 고린도까지 다시 왔는데, 배 타고서 바로 직선거리로 이제 가려고 했는데 이 생명의 위협, 그러니까 바울을 죽이려 하는 그런 계획이 있음을 알고 좀 시간은 걸리지만은 육로로 다시 돌아가기로 작정을 하고 거슬러 올라가게 됩니다.
에베소를 떠나서 드로아 와서 드로아에서 또 빌립보로 건너가서 다시 데살로니가 베레아 해가지고 고린도까지 왔었는데 다시 근리 이제 육로로 가려다 보니까 이제 유월절을 지내는 것은 뭐 상당히 어려움이 뭐 불가능한 이런 상태였었죠. 여기 3절에 그 유대인들이 바울을 해하려고 공모했다고 그러는데 이 공모라는 것은 에피블레스라는 그런 그 희랍어가 쓰여지는데 이것은 생명을 노리는 아주 필사적인 음모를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그 이후에 이제 계속해서 여정이 되는데 뭐 그 앞에는 그런 말씀이 나오죠. 이 사람 몇몇 사람들의 이름이 여기서 거론이 됩니다. 그래서 떠나는 과정 속에서 먼저 사람을 그 드로아로 보내게 됩니다. 빨리 먼저 가 있으라고 배편으로 이제 이들은 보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거기 4절과 5절과 6절 말씀 이렇게 해서 드로아에서 만나기는 그런 과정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다음 넘어가서 이제 어떤 일이 있었는가, 그 7절 말씀에 그들 먼저 보낸 사람들과 함께해서 이제 있는데 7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안식 후 첫날에 우리가 떡을 떼려 하여 모였더니 바울이 이튿날 떠나고자 하여 저희에게 강론할세 그랬어요. 바울은 어쨌든 빨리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바빴던 거예요. 그래서 그들에게 조금이라도 더 하나님의 말씀을 좀 전파하고 또 여기 특별히 저희에게 강론할세 7절 말씀이 있는데 이 강론이라는 단어가 본래는 토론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일방 주입식으로 그냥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그동안 가르쳤던 것 이런 모든 것 상황 속에서 그들이 궁금해하는 것 또 그들에게 더 필요한 것을 그들의 이야기를 충분히 듣고 거기에 대한 답변을 주는 이런 토론의 장을 가졌던 겁니다. 근데 어쨌든 그들과 좀 더 많은 시간을 가지고 그 이튿날 그러니까 밤새워서라도 이 말씀을 증거해야 되겠다, 토론해야 되겠다, 대화를 나눠야 되겠다 했는데 밤새도록 그 이야기가 된 거예요. 결국은 그렇게 됐습니다. 원래 밤샐 계획은 없었지만 오늘 본문에 있는 대로 유두고라는 사람이 죽었다가 살아난 것 때문에 더 이제 시간이 길어졌는데 7절에 그 말씀이 있어요. 바울이 이튿날 떠나고자 하여 저에게 강론할세 말을 밤중까지 계속했다. 이 밤중이라는 것은 미드나잇, 그러니까 밤 12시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그까지 계속해서 강론이 이어졌고 대화와 토론과 또 강론이 이어졌는데 8절 말씀 보니까 우리의 모인 윗다락에, 우리가 모인 그 윗다락, 모여서 하고 있는 그 다락에 등불을 많이 켰어요. 밤이니까 당연히 그렇게 할 수밖에 없겠죠. 서로 얼굴 보고 이야기를 나눠야 되니까 등불을 많이 켰는데 유두고라는 그 청년이 그 창에 걸터 앉았다가 깊이 졸았다고 그랬어요. 그냥 잠에 푹 빠진 겁니다.
바울이 강론을 더 오래 했어요. 그러니까 한밤중 미드나잇, 그 밤 12시를 넘어서 계속해서 그 강론을 합니다. 말씀을 증거하고 토론도 하고 또 그들 이야기도 듣고 대화 나누고 이렇게 했는데 이게 계속 시간이 더 지나가다 보니까 이 유두고가 점점 더 잠이 깊이 들어가지고 결국은 3층 두에서 떨어졌어요. 급히 달려갔겠죠. 이렇게 보니 죽었다. 바울이 내려가서 그 위에 엎드려 그 몸을 안고 말하되 떠들지 말라, 생명이 저에게 있다. 이게 말하자면 굉장히 큰 시험거리죠. 그죠? 주의 복음을 듣고 토론하고 했는데, 아니 하나님께서 우리가 다른 것 한 것도 아니고 뭐 육신적인 일을 한 것도 아니고 주의 복음을 가지고 토론도 하고 그 바울의 설교도 듣고 또 질문도 하고 답변도 하고 이런 일이 있었는데 어떻게 이런 일이 있었는가? 뭐 굉장히 순간적으로 엄청난 혼란에 빠질 수밖에 없었겠죠. 근데 바울이 그렇게 웅성거리고 뭐 또 그 가족 되는 사람도 있었겠죠. 또 뭐 그것을 보고 어떤 사람도 막 울음이 터졌겠죠. 그런데 바울이 말하기를 떠들지 말아라. 좀 조용히 해라. 생명이 저에게 있다. 이 말을 보면 어떤 사람들은 유두고가 이제 기절했는데 깨어났다 그랬는데 앞에 보니까 분명히 뭐라고 그랬어요. 이렇게 보니 죽었다 그랬어요. 근데 생명이 저에게 있다. 다시 돌아온 겁니다. 생명이 돌아온 것인데 11절 말씀 보니까 올라가 떡을 떼어 먹었다. 다시 살아났으니까 얼마나 놀랬겠어요. 뭐 항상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이런 사건을 또 죽었는데 살아난 것을 봤을 때 뭐 처음에 충격에다가 기쁨에다가 놀라움에다가 충격에 뭐 이게 굉장히 뭐 교차하는 이런 상황 속에서 올라가서 떡을 떼어 먹고 오랫동안 곧 날이 새기까지 밤새도록 이야기를 하고 이제 바울이 떠나게 됩니다. 사람들이 살아난 아이를 데리고 와서 적지 않게 위로를 받았다. 살아난 것, 죽었다가 살아난 것 때문에 그렇지만은 여기서 죽은 자가 살아난 이 유두고라는 이 청년이 죽었다가 살아난 것만 가지고도 큰 힘이 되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그 복음, 이 모든 것이 실감나게 느껴지니까 그들의 삶 속에 더 깊은 그 믿음, 그리고 더 많은 위로도 받고 믿음도 크게 자라나게 됐고, 왜냐하면 이 오감을 가지고 체험하는 그런 시간이었으니까요. 굉장한 일이 있었겠죠. 우리도 뭐 이와 같이 우리 주변에 누가 죽었다가 살아나고 이런 것은 아니라 할지라도 우리 믿음이 더욱더 새로워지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가 인식하게 됩니다. 이 유두고가 이 살아난 이 사건을 통해서 저는 몇 가지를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첫째로 이 당시엔 전기가 없었죠. 그러니까 밤늦게까지 이 강론을 하고 대화하고 토론하고, 그러면 대화하고 토론을 하고 할 때는 분명히 상대방 얼굴을 보고 해야 되거든요. 우리가 전화를 가지고 서로 통화를 하고 대화를 나누다 보면 상대방 표정 이런 것은 뭐 말투라든지 억양은 느낄 수 있겠지만 표정을 못 보기 때문에 그 정확한 의사 전달, 커뮤니케이션이 100% 전달이 되고 오고 이것이 좀 어렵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불을 밝게 피우는 거예요. 이 불을 조명의 그 의미로서 했는데 그때 어떤 기름이라든지 뭐 이런 것을 썼겠죠. 지금 말하면 촛불 킨다든지 등잔으로 석유를 해가지고 기름을 해가지고 불꽃에서 한다든지 이렇게 했을 텐데 자연히 공기가 많이 탁해졌겠죠. 이산화탄소가 많이 발생을 했고 공기가 탁했고 시간적으로도 피곤할 때가 왔고 이제 가중이 된 상태였는데 이런 우리가 이 모든 것에서 그 예방하는 것이 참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가 알게 돼요. 가끔 그런 기사를 보게 됩니다. 캠핑 갔는데 날이 좀 추우니까 천막을 쳐놓고서 그 안에다가 가스불을 켜놓고 난방 위에서 했는데 그것이 이제 완전 폐쇄된 상태니까 결국은 아침에 보니까 이산화탄소 중독으로 목숨을 잃은 그런 일이 가끔씩 이렇게 기사에 나거든요. 유두고 역시 마찬가지 거기서 불을 많이 피워놓은 것이 좀 문제가 있었고 그 다음에 이 졸음이 왔다 그러면 졸음이 올 수가 있어요. 그럼 졸음이 오면은 안전한 데 가서 차라리 잠을 자야 되는데 그 창가, 그 턱에 창에 걸터 앉았어요. 그럼 뭐 거의 100%죠. 우리가 제가 경계선이라는 말을 자주 쓰는데 경계선에 머물지 말자는 거예요. 구원의 문제도 경계선에 겨우 그냥 겨우 부끄러운 구원 받는 거 하지 말고 안전지대로 가자는 거죠. 우리 인생을 살아갈 때 그 안전과 불안전의 그 어떤 경계선이 있지 않습니까? 그 경계선에 머물지 말고요. 신앙생활도 그렇고 또 우리 일상생활도 그렇고 그냥 아슬아슬하게 해가지고 그 경계선에 머물지 말고 항상 그 안전한 지역에서 안전지대에서 세이프티 존이라고 하죠. 안전지대에 안전하게 머물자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 이런 문제가 생겨요. 구원을 얻는 것도 구원의 완전한 그 안전지대에 우리가 머물러 있으면은 좀 여지가 있잖아요. 때때로 우리가 실수한다 할지라도 여지가 있는데 그 경계선에 딱 있게 되면요. 그 순간에 이 사람도 그 창가에 걸터 앉지 말고 내려왔으면 졸다가 그냥 뭐 깜빡 졸다가 쓰러진다. 그래도 자기 생명은 문제가 없잖아요. 근데 여기서 졸다가 넘어지면 쓰러지면 그냥 죽음에 이르는 이런 상태가 되는데 매사가 그렇습니다. 신앙생활도 그 안전지대에 가자. 신앙생활도 열심히 하시고요. 안전하게 하세요. 안전하게. 잠시 한번 삐그덕한다 할지라도 그것이 내 생명에 큰 영향이 없는 그 지대에 가 있어야지 단 한 번의 실수로 인해 가지고 여기 이 유두고가 떨어져 죽은 것 같이 우리가 신앙생활 그런 식으로 하게 되면 아주 정말 이건 그 성경에서 말한 대로 우리가 미련한 그런 그 자의 반열에 설 수밖에 없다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모든 인생이 다 그렇습니다. 안전지대에 머무르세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신앙의 안전지대는 어떤 것인가? 내 인생의 안전지대는 어디인가? 또 어떻게 해야 내가 안전지대에 머물 수 있는가를 관심 많이 가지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어쨌든 이런 일이 있을 때 그래도 하나님께서는 이곳에 있는 사람들에게 위로를 주기 위해서 또 그들이 시험들지 않게 해서 하나님께서는 유두고를 살리셨어요. 그래서 살리심을 통해서 큰 위로가 됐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거든요. 또 마찬가지로 우리는 유두고같이 그 창에 걸터앉지 말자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어쨌든 또 하나님께서는 자비를 베푸셔서 살게 하셨는데 우리 성도님들 서로가 서로에게 위로를 주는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이 그 서로가 서로에게 위로를 주고받고 하는 것이 이게 인생 사는 낙이거든요. 그래서 어려움이 있을 때 그 위로를 받으면 또 용기를 얻게 되는데 그 위로를 서로 주고 받을 수 있는 그런 좋은 관계, 이것이 사실 복음이거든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라는 그 말씀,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되라는 말씀, 우리가 복음이 되어 다가서고 누군가 또 나에게 복음으로 다가설 때 기꺼이 맞이하고 함께 힘을 얻는 삶이 필요한 것이다. 오늘 본문 말씀에 바울은 그 많은 위험 요소 속에서 그 속에서 자기가 안전해야 또 계속해서 복음이 전파되는 것이니까 항상 우리 육체적인 안전 관심 많이 가지시고요. 그 다음에 우리 정서적인 안전, 이 심리적인 안전, 이 심리적으로 안전이 안 되게 되면 여기서 이 분노를 많이 하게 되고 또 여기서 이 조급하게 되고 불안하게 되고 여러 가지 그 부정적인 어떤 정서가 나를 지배하게 되면 실수하거나 사고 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어떤 사람은 화를 지나치게 내다가 그 뇌혈관이 터져가지고 또 어려움 당하는 사람들이 있지 않겠습니까? 이런 모든 것에서 내 정서적인 안전, 감정, 정서적이고 심리 정서적인 안전, 감정적인 안전, 신체적인 안전, 또 이 영적인 안전지대에 그게 어딘가, 또 그것에 머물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의 지혜를 모으고 인생을 살게 되면은 우리가 안전하고 내가 안전하면 다른 사람에게도 안전을 주는 거죠. 그죠? 우리 가족들에서 내가 안전하면 가족들에게도 유익을 주는 것이고 힘되는 것이고, 내가 안전하면 우리 교회가 다 편안한 것이고, 이런 모습이 됩니다. 또 우리가 안전해야, 복음으로 무장한 우리가 안전해야 세상도 안전지대에 올라가 있는 것인데, 여러분들 영적으로, 심리 정서적으로 또 신체적으로 안전을 도모하고 또 안전지대에서 편안한 삶을 살아가는 일에 힘을 다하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또 한 가지 더는 우리 모두가 서로가 서로에게 위로와 힘이 되자, 힘이 또한 희망이 되자, 이런 마음으로 이 한 주간 사시고 그런 것이 우리 몸에 배서 평생을 그렇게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사건을 통해서 얻은 바, 우리는 항상 우리 모든 내 영혼 전체가 안전지대에 머물러야 할 텐데 그 안전지대에 머물 수 있는 모든 것을 내가 그 혜택을 입을 수 있도록 하나님을 더 가까이 하게 하시고, 믿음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삶의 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서로가 서로에게 안전을 지켜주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서로가 서로에게 위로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또한 우리 모두에게 위로가 되어주시고 우리를 안전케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